한때 조선의 재벌 일 호라 불리던 박흥식. 그는 천구백삼십 년대 화신백화점으로 서울 도심을 장악한 인물이었다. 화려한 조명, 최신식 엘리베이터, 조선 여성들을 끌어당긴 모던걸 패션. 그러나 그 백화점의 번쩍이는 외벽 뒤에는 민족의 고통으로 일군 자본이 숨어 있었다. 천구백사십 년대 조선이 일본의 침략전쟁에 완전히 끌려들어가던 시기. 박흥식은 스스로 조선총독부가 만든 국방헌금 모집위원회 위원장이 되었고, 일제의 전쟁 자금을 헌납하며 황국신민의 모범으로 찬양받는다. 그는 중앙일보를 인수해 친일 논조를 퍼뜨렸고, 화신백화점은 전쟁물자와 선전의 전초기지가 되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조선인 노동자들에게 일본 승전 기원금까지 강제로 걷어들이며 민족 자본의 탈을 쓴 가장 치명적인 경제 협력자가 된다. 광복 후 기막히게도 그는 경제인이라는 이름으로 반민특위 재판에서 살아남았다. 결국 법도 그를 단죄하지 못했고, 민족은 가장 강력한 경제 친일파를 청산하지 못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